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셨나요? <laughs> 맛있는 거 많이들 드셨죠? 음, 우리 다육이들도 추석 기간 동안에 맛있는 빗물을 많이 많이 먹었답니다. 그런데 이 비예보가 아직도 있어요. 이게 무슨 가을 장마인지 정말 힘드네요. 아, 근데 요 제스타가 너무 이뻐요. 제스타의 특징이 생장점 부분이 정말 찐 자주색으로 변하는 거잖아요. 와, 이쁘다 정말. 얘 철화가 조금 풀린 것 같아요. 음, 너무 이쁘다. 오늘은 제가 여기 난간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얘가 어, 블루에뜨인데요. 완전히 빵떡이가 돼가지고 제 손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얼굴 하나가 이렇게 커가지고 언제 다져질지 정말 난감합니다. 그렇지만 아주 아주 예뻐요. 아, 이쁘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취살송인데요. 얘는 정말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씨앗 빨아 하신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요 꽃대가 지나간 자리가 이렇게 씨처럼 있거든요. 근데 요 씨가, 씨 같은 얘를 어떻게 심는 건가요? 그냥 흙에다 심어줄까요? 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게 씨죠, 씨. 음, 나중에 한번 그냥 땅에다 한번 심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아야겠어요. 혹시 취살송 씨앗 빨아 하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온슬로우예요. 아, 색깔 좀 보려고 이렇게 위에 올려놨는데 비를 너무 많이 먹어서 뭐 색깔은커녕 아직도 푸르딩딩 초록초록하고 있답니다. 그래도 잎, 잎이 짱짱해서 너무 이뻐요. 아직은 뭐 찬바람이 살살 불긴 해도 물드는 계절은 아니니까. 그리고 이 아이는 오, 이쁘다. 이제 얘도 빨갛게 변할 거거든요. 지금은 요렇게 어, 잎장 가쪽으로만 살짝 빨갛잖아요. 어, 아직 정말 예뻐지고 있어요.
음, 온통 빨개지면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베리 종류인데 어떤 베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잎장 끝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왔어요. 지난해에도 음, 마치 솔방울처럼 모아지면서 빨갛게 물드는 게 엄청 예뻤었거든요. 아, 이쁘다. 아, 그리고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이 살구미인금은 꼭 키우세요. 없으신 분은 꼭 들여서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이뻐요. 핑크빛과 녹금 너무 이쁘답니다. 아, 이쁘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블루 하는데 얘도 잎장 끝이 이제 빨갛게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제법. 아, 이쁘다. 그리고 얼굴이 엄청 커져가지고 어, 늘어졌는데도 예뻐요. 얼큰이라 음, 지 머리 무게를 감당 못하고 있네요. 그리고 당인입니다. 당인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와, 정말 진짜 빨간 나비가 앉아있는 것 같아요. 겨울 되면 저 초록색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온통 빨개지거든요. 이쁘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디바예요. 마디바도 지금 속에서 새 잎장들을 막 밖으로 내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좋다. 왜냐면 하엽으로 지금 밑에 잎장들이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잎장수가 좀 부족하다 했는데 저렇게 새 잎을 많이 내어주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밑에 이 아이가 당인 금입니다. 당인 금 예쁘게 물 좀 들여보려고 음, 초반에 여름에 올려놨다가 화상을 가쪽으로 화상을 딱 입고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근데 여기 햇빛 보는 쪽이 핑크빛 물이 들고 자구까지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라피네 철화입니다. 라피네 철화도 봄부터 이 자리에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빗물 먹고 아주 딱딱해요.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물은 조금 나중에 들더라도 지금은 건강만 하면 된다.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라피네 쌩얼이에요. 지금 속에서 얘도 잎장이 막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또 빗물도 먹고 그래서 음, 속, 음, 생장점 부근은 약간 민트 색깔 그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간잎장은 너무 이쁜 색깔을 내어주고 있어요. 아, 이쁘다. 얘도 정말, 음, 제가 좋아하는 아이고요. 그리고 긴잎 적성. 이 아이가 좀 작아도 꽤 오래된 아이예요. 횟수를 많이 먹은 아이인데 키우기가 조금 어렵다 싶은데도 또 죽지도 않아요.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 로망. 입고 아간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속에서 자구도 엄청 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단단하고 생명력 강하고, 어, 너무 좋아요. 이제 좀 있으면, 음, 좀 더 큰 분으로 내년 봄에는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니 고사홍. 미니 고사홍 치고 얼굴이 좀 큰 편이거든요. 그리고 얘 특징은 잎장이 이렇게 반딱반딱해요. 하우스 안에 있다가 제가 물 좀 드리려고 밖으로 빼놨는데 하루새 잎장이, 음, 화상을 입어가지고, 음, 한 단 아래로 내려왔어요. 그렇지만 얘도 이제는 물들면 갈색, 자주색, 갈색, 그 중간쯤 되는 색깔로 아주 예쁘게 변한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하와이. 블루 하와이도, 어, 작년에 보니까 물이 드는 때 약간 아이보리빛으로 해서 잎장이 싹 말아 들어가더라고요. 어, 그것도 굉장히 예뻤어요. 근데 지금은 빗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푸르딩딩 초록초록하지만 안에 자구까지 내어주고 있어서 음, 겨-, 물들은 건 좀 더 있으면 되니까 지금은 건강만 하면 되길 것 같아요. 아주 예뻐요. 이 아이도 예쁜 분에 심어줘야 될 텐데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추석 내내 빗물 먹고도 그래도 그나마 공기가 잘 통해서 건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제가 하우스 요 바깥으로 나올 때 조그만 틈으로 나오거든요. 그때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아이가 이 레몬로즈예요. 너무 예쁘고 눈이 막 진짜 깨끗하게 정화되는 느낌? 그리고 이 워터메리도 이 주황주황빛이 너무 예뻐요. 아, 얘 둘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비가 또 온대요. <laughs>